선수가 경기 전에 네, 또 특타를 자청해서 오늘 경기 사 번 타자로서 멋진 활약, 사 타수 삼 안타 사 타점 일 득점 홈런을 보여줬습니다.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또 특타까지 하면서 사 번 타자로서 뭔가를 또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은데 결과가 좋았습니다. 기분이 어떻습니까?
어제 이렇게 감독님이 이렇게 휴식을 주셔가지고 이 오늘 컨디션 했던 것 같고 좋은 타격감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 예.
네, 고맙습니다. 그 경기가 굉장히 또 많이 남아있거든요. 우리 최형우 선수의 역할도 사 번 타자라는 게 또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자리이기도 하는데 앞으로도 각오 한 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이제 저희 오 할을 이제 넘어섰는데요. 앞으로 이제 화요일부터 이제 계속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도록 저 역시 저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최형우 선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시 최형우!